여성은 한국의 식당에 갑니다. 조금 후에 한국 점원이 음식을 가지고 나옵니다. 그런데 여성은 자신이 시킨 메뉴가 맞는지 놀라게 됩니다. 과연 이 여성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내용은 덴마크인 여성의 SNS 사연을 각색 재구성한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덴마크 출신인 르네입니다. 지금은 한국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한국에서 일한 지 이제 5년이 되어갑니다. 처음에 한국에 취직했을 때만 해도 1, 2년 정도 다니고 덴마크로 돌아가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한국에서 지내면서 한국 친구들이 생기고 점점 익숙해져서 한국이 좋아졌어요. 그러다 보니 어느새 5년이나 한국에서 지내게 되면서 몇 년 동안 부모님을 만날 수 없었어요. 드디어 이번에 부모님이 한국에 여행 오시기로 해서 너무 기대되는 마음으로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덴마크에서 처음 한국을 방문하신 부모님을 맞이하기 위해 인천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설렘으로 가득 찬 마음을 안고 공항으로 향했을 때 이미 공항은 세계 각국에서 온 사람들로 북적이고 있었습니다. 인천공항의 웅장하고 현대적인 모습은 언제 봐도 감탄을 자아내면서 처음 한국에 왔을 때가 생각이 났어요. 처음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여기가 한국이라는 것에 놀랐던 기억이 났습니다. 오랜 시간 비행기를 타고 오시는 부모님도 많이 놀라실 것 같았어요. 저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입국장 밖에 서서 기다리면서 입국장 문이 열릴 때마다 부모님이 나오시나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부모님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부모님을 보는 순간 그동안의 그리움이 한꺼번에 밀려오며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서로를 꼭 안고 기쁨의 인사를 나누었고 모든 기다림과 걱정이 사라지고 오직 행복만이 가득했습니다. 공항을 나서며 부모님은 공항의 규모와 아름다움에 매우 놀라셨습니다. 정말 대단하다며 여기가 공항이라는 사실에 부모님은 진짜 감탄하셨어요. 유명한 쇼핑몰의 백화점과 같이 멋진 곳 같다고 하셨어요. 우리는 함께 공항을 조금 더 둘러보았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은 단순한 교통 허브를 넘어서 다양한 문화시설과 쇼핑, 식당가가 어우러져 있어 마치 하나의 도시 같았습니다. 특히 공항 내에 설치된 전통 한국 정원을 거닐며 부모님은 한국의 아름다움에 다시 한번 감탄하셨습니다. 우리는 택시를 타기 위해서 택시 정류장으로 가서는 제가 핸드폰 어플로 예약한 택시로 향했어요. 아버지는 택시를 타면 돈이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냐고 걱정하셨어요. 유럽에서는 공항에서 택시를 타면 사기를 치는 경우도 많았거든요. 한국의 택시는 합리적인 가격이고 핸드폰 앱에 우리가 갈 곳까지 가격을 미리 알 수 있다고 하며 핸드폰을 보여드렸습니다. 아버지는 이런 편리한 시스템을 한국이 사용하는 거냐며 놀라셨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제가 사는 아파트 단지로 택시를 타고 들어갔는데 창밖을 구경하시던 어머니는 아파트라는 게 하나의 작은 도시 같다며 신기해하셨어요. 아파트 단지 안에는 헬스클럽도 있고 카페도 있었고 유치원과 초등학교도 함께 있어서 더 그렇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집 앞에 내리셔서 아파트를 보시면서 이렇게 높은 곳에 사람이 살 수 있냐고 하셨어요. 유럽에서는 이렇게 높은 건물은 회사 건물 같은 곳만 있지 사람이 사는 곳이 이렇게 높은 곳은 흔하지 않았거든요. 유럽에서는 아파트라고 하면 지저분하고 위험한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라고 알고 계셨는데 한국의 아파트를 보시고는 정말 놀라셨습니다. 비밀번호를 치고 아파트의 입구에 들어가자 엘리베이터가 1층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시면서도 움직임이 너무 빠르고 부드럽다면서 좋아하셨어요. 집 앞에 가서 부모님께 도어락을 보여드리면서 이건 지문 인식으로 문이 열리는 것이라서 아무나 열 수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열쇠를 안 쓰는 것에도 놀라셨는데 지문으로 문이 열린다는 말에 더 놀라셨어요. 현관에 들어오신 부모님에게 한국에서는 집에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거라며 집에서 신을 수 있는 슬리퍼를 드렸어요. 어머니는 창가로 가셔서 밖을 보셨는데 너무 높아서 무섭다면서도 한국의 풍경을 보시며 멋지다고 하셨습니다. 부엌으로 오신 부모님은 양문 냉장고를 보시더니 냉장고가 무척 크다고 감탄하셨어요. 냉장고 문을 열어서 안을 보시더니 정말 탐나는 냉장고라고 하셨어요. 제가 부엌에 있는 수납장이며 오븐 같은 건 따로 산 게 아니고 집에 포함되어 있다고 했더니 너무 깔끔하고 보기도 예쁘다며 구경하셨어요. 그리고 집이 너무 따뜻하다며 덴마크는 겨울에도 많이 안 춥지만 집안은 한국이 더 따뜻한 것 같다고 놀라워하셨습니다. 우리 가족은 어플로 저녁을 시켜서 맛있게 먹으면서 한국에 온 첫날을 즐겼습니다. 어머니 아버지는 제가 한국에서 잘 지내는 것 같다면서 다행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부모님은 언제나 제 걱정을 하셨는데 직접 보시고 나니 안심하셔서 저도 기뻤어요. 다음 날 우리 가족은 차를 타고선 고속도로를 타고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부모님과 여행을 가려고 SUV 차도 빌렸거든요. 어머니와 아버지는 무척 신나하셨어요. 저는 차의 오디오에 음악을 틀고 신나게 달리기 시작했어요. 고속도로를 따라서 차를 타고 가시면서 한국에는 산이 참 많은 게 신기하다고 하셨어요. 덴마크에는 대부분 평지로 되어 있어서 산을 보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산에 눈도 살짝 와 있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다고 하셨어요. 우리는 잠시 쉬기 위해 고속도로 휴게소로 갔습니다. 휴게소에 가기 전에 부모님께 한국 휴게소는 유럽과 조금 다르다고 말씀드렸어요.
휴게소에 도착했는데 그 근처에도 산들이 많아서 참 아름다웠어요. 휴게소의 가판대에서는 무엇인가 팔고 있었는데 그것은 말린 오징어였어요. 어머니가 특히 드라마 오징어 게임의 팬이셨는데 저는 이게 그 오징어라고 말씀드렸더니 굉장히 관심 있게 보셨습니다. 오징어는 종류가 대단히 많았는데 맥반석구이 오징어, 건조 오징어, 바비큐 오징어 등등이 있어서 부모님은 그게 전부 오징어인지 모르셔서 알려드렸어요. 옆에는 김도 판매하고 있었고 쌀로 만든 과자도 있었는데 처음으로 그런 걸 보신 부모님은 신기해하시면서 이것저것 구경하셨어요. 저는 부모님에게 화장실을 알려드리면서 갔다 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돈을 내야 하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저는 한국에 오래 살았더니 한국 사람처럼 돼서 그 말에 깜짝 놀랐습니다. 유럽에서는 화장실도 돈을 내야 했기 때문에 어머니가 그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저는 한국은 공짜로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어머니는 화장실 사용이 공짜라는 것에 충격을 받으셨어요. 잠시 후 화장실을 다녀온 아버지는 화장실에 스크린이 있는 거 봤냐고 말을 잇지를 못하셨어요. 어느 화장실 칸이 사용 중인지 아닌지 바로 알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스크린이 있었거든요. 게다가 화장실이 냄새도 안 나고 엄청 깔끔하다고 감탄하셨습니다. 그런 화장실이 공짜라니 한국은 너무 특별하고 멋진 나라고 하셨어요. 우리는 새로운 경험에 신이 나서 한국 휴게소의 간식을 먹으러 가자고 했습니다. 먼저 눈이 갔던 간식은 신기한 모양으로 생겨서 꼬치에 끼워져 있는 간식이었는데 회오리 감자였어요. 모양도 굉장히 멋졌고 너무 맛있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호두과자를 자동으로 만드는 기계도 정말 신기했어요. 유리 너머로 기계가 틀에 반죽을 넣고 호두를 넣어서 구워진 과자를 다른 통에 떨어뜨리고 있었어요. 어머니 아버지도 그 모습을 보시더니 사람이 만드는 줄 알았는데 저렇게 자동으로 과자가 만들어질지는 몰랐다면서 재미있어 하셨어요. 우리는 판매하는 간식들을 하나하나 구경하다가 무인 주문기로 가서 주문을 했어요. 클릭 몇 번으로 원하는 걸 모두 주문할 수 있다는 것이 참 편했습니다. 회오리 감자와 소떡소떡, 핫도그까지 먹고 싶었던 걸 잔뜩 주문했어요. 그리고 간식을 전부 받아서 함께 나누어 먹었습니다. 우리 가족은 한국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한국의 다양한 간식들을 먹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배가 차지 않아서 휴게소 안에 식당으로 들어갔어요. 제가 메뉴를 주문하고 테이블에 앉아 있는데 아버지가 어디를 가리키셨어요. 그러면서 저기 물이 있다면서 한국은 물도 공짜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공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는 우리는 물도 한 병씩 사거나 한 잔도 돈을 주고 사야 하는데 한국은 굉장하다고 말씀하셨어요. 식사 후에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어머니는 어딘가를 보시면서 놀라시는 거 아니겠어요? 한국은 휴게소에 약국이 있다고 하시면서 유럽은 휴게소에서는 약국을 본 적이 없는데 정말 사람을 생각해주는 나라가 한국이라고 하셨어요. 다시 고속도로를 달려서 우리의 목적지인 전주에 도착했어요. 전주로의 여행은 저와 부모님에게 특별한 경험이 될 것이라 기대감에 부풀었습니다. 우리는 전주에 도착해서 제가 예약해놓은 한옥으로 향했습니다. 부모님은 한옥 숙소를 보시더니 정말 아름다운 곳이라면서 놀라셨어요. 숙소에 짐을 풀고 한옥마을 내의 아늑한 카페에서 전통차와 간식을 먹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부모님과 저는 그 고요하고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오랜만에 마음 편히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머니와 아버지는 이런 한국의 분위기가 굉장히 우아하고 마음에 든다고 하셨어요. 한옥마을을 천천히 거닐며 전주 한옥생활체험관과 전동성당, 경기전을 방문했습니다. 조선시대의 역사와 문화를 느낄 수 있는 이곳들은 우리에게 과거로의 시간 여행 같은 느낌을 주었어요. 특히 경기전에서 태조의 초상화 앞에 서서 그 시대의 이야기를 상상하는 것은 매우 인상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저녁에 우리는 함께 한정식을 먹으러 갔어요. 부모님은 한정식이 어떤 음식이냐고 물어보셨어요. 우리가 간 곳은 한상 차림으로 한정식이 나오는 곳이었습니다. 메뉴를 함께 보면서 여러 가지 한정식 세트 중에 하나를 골랐어요. 그리고 옆에 주문하는 버튼을 누르자 어머니는 이게 뭐냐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 점원이 온다고 말해줬어요. 한국만의 주문 문화라고 했고 점원이 오자 바로 메뉴를 주문했습니다. 조금 후에 음식이 나오자 부모님은 너무 놀라서 우리가 잘못 주문한 거 아니냐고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그도 그럴 것이 커다란 테이블 위에 음식들이 가득했고 그걸 밀면서 점원이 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 테이블을 밀어서 저희 테이블 위에 올려주는 거예요. 너무 엄청난 양이라서 덴마크에서 외식했으면 그 양의 4분의 1 정도도 되지 않을 거라면서 좋아하셨어요. 먼저 돌솥밥에서 밥을 그릇에 퍼내고선 돌솥 안에 따뜻한 물을 부었어요. 그리고 다시 뚜껑을 닫으면서 이렇게 하면 누룽지를 먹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모님은 왜 이렇게 하냐고 이게 요리냐고 궁금해하셨어요. 저는 이렇게 하면 밥과 물이 섞이면서 한국식 디저트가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젓가락을 처음 사용하시는 어머니 아버지는 조금은 힘들게 음식을 드셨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다 경험이라면서 즐거워하셨어요. 처음으로 꼬막 무침도 드시고 김치도 드셨는데 굉장히 신기하고 매콤하다고 맛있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전도 그릇에 놓아드리면서 이건 한국식 팬케이크 같은 거라고 말했어요. 부모님은 음식이 너무 많아서 뭘 먹을지 고민하시면서 하나하나 맛을 보셨어요.
다 처음 보는 음식들이라서 신기해하셨고 어떤 맛이 날까 궁금해하셨습니다. 처음으로 상추에 고기를 싸서 드셔보기도 하고 김도 처음으로 드셔보셨어요. 음식을 드시면서 젓가락 사용이 조금씩 좋아지는 모습도 재미있었어요. 그리고 드디어 간장게장에 도전하셨습니다. 이런 걸 드셔본 적이 없어서 조금 겁을 내셨는데 용기를 내셔서 게를 드셨는데 쫄깃하고 짭조름한데 달콤한 맛까지 난다면서 의외로 게장을 맛있게 드셨어요. 그래서 제가 게 껍데기에 밥을 비벼서 김에 싸서 드렸더니 이것도 너무 맛있다면서 좋아하셨어요. 우리는 정말 즐겁게 한국의 음식들을 하나하나 맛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아까 물을 부어놓은 누룽지를 먹었는데 아주 부드럽고 속도 편해지는 맛이라면서 어떻게 이런 게 만들어지느냐면서 마지막까지 다 드셨어요. 저는 부모님이 맛있게 한국 음식들을 드시는 모습을 보며 마음이 찡해졌어요. 같은 나라에 살지 않아서 몇 년씩 볼 수도 없고 가끔 전화를 드리는 게 다였는데 이렇게라도 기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다음 날은 전주의 문화적 깊이를 더 깊이 보고 싶어서 전주 국립박물관에 갔는데 역사와 문화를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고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시대의 유물과 예술품을 전시하고 있으며 특히 백제와 고려시대의 유물이 많이 있었습니다. 또한 한옥 건축과 전통 정원도 볼 수 있어 한국의 전통 문화를 체험하기에 좋았습니다. 오후에는 전주 전통술 박물관과 한지박물관을 방문해 한국의 전통술과 종이 만들기를 체험했습니다. 특히 전주는 한지라는 한국 전통 종이가 유명한 도시였어요. 그래서 한지박물관에서 직접 한지 공예를 체험해 볼 수 있었는데 우리는 한지를 이용한 소품 상자와 책갈피, 부채를 만들었어요. 한지라는 종이가 너무 아름다워서 우리가 만든 작품은 한국 여행의 소중한 기념품이 되었습니다. 저녁에는 전주의 유명한 비빔밥 가게를 찾아갔습니다. 가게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눈앞에 펼쳐진 것은 아늑한 한옥의 내부와 전통적인 분위기를 그대로 간직한 실내였습니다. 나무로 된 테이블과 바닥에 깔린 따뜻한 온돌이 부모님께도 굉장히 새로운 느낌이었나 봐요. 신기해하시면서 음식점의 이곳 저곳을 구경하셨어요. 우리가 주문한 비빔밥은 곧 예쁘게 담긴 그릇에 담겨 나왔는데 색색의 나물과 고기, 계란, 그리고 고추장이 어우러진 모습은 보기에도 먹음직스러웠습니다. 부모님은 처음 보는 비빔밥에 호기심 가득한 눈빛을 보내셨습니다. 저는 비빔밥을 잘 비벼 먹는 방법과 각 재료의 이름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부모님은 처음엔 조심스럽게 재료들을 섞기 시작하셨고 점차 각 재료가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맛에 감탄하셨어요. 특히 한국의 전통 조미료와 나물의 신선함이 만들어내는 독특한 맛에 반하셔서 여러 번 맛있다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식사하는 동안 우리는 전주의 역사와 한국의 전통 음식 문화에 관해 이야기를 나눴어요.
부모님은 이번 한국 여행은 굉장히 인상 깊고 유럽에서는 느껴볼 수 없던 새로운 경험이라고 하셨어요. 덴마크에서 오신 부모님과 함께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 수 있어서 무척 기뻤습니다. 이 경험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우리 가족에게 소중한 기억으로 남을 것이고 한국이 소중하게 느껴졌어요. 우리 가족은 그 후에도 한국의 여러 곳을 여행하였는데 아버지와 어머니도 한국의 정이 많이 드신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덴마크로 돌아가시면서 다음에 또 오시겠다고 말하셨거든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르네 씨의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요즘은 한국에 사는 외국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국의 편리하고 좋은 환경에 점점 많은 외국인이 한국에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에서의 다양한 경험을 공유하는데 그 중에 고속도로 휴게소에 대해 놀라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계적으로도 한국의 고속도로 휴게소만큼 잘 만들어져 있는 곳도 흔하지 않고 깨끗한 화장실과 다양하고 맛있는 먹거리로 오랜 운전으로 지친 사람들이 편하게 쉴 수 있도록 해줍니다. 르네 씨는 부모님과 차로 한국 여행을 하면서 한국의 멋진 점을 많이 발견하고 즐거운 여행이 되었다는 행복한 사연이었습니다. 감동티비는 감동적이고 재미있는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